연습 5. 모호한 질문을 다듬기. 다음 질문들은 모두 이러저러한 식으로 모호성을 띠고 있다. 몇 분간 그 모호성의 근원에 대해 생각해보고 각각에 대해 정확한 교정을 한두 가지씩 해보라. 자, 질문들이 여기 있다. 나는 돈을 충분히 갖게 될까? 나는 행복해질까? 이 새 직장을 택해야 할까? 화가가 되어야 할까? 나도 결혼해서 애를 갖게 될까? 당신의 생각을 노트에 적으라. 다음 글을 읽기 전에 하라. 연습 5라고 제목 달기를 잊지 말라.